1월 15일 V리그 남자부 대한항공과 KB손해보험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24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대한항공은 14승 8패로 이번 시즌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 동안 1승 4패로 4패를 모두 5세트에 패배를 했던 만큼 5세트에 계속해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대한항공입니다. 용병 선수를 대신해서 경기를 뛰고 있는 임동혁 선수가 유독 5세트의 범실이 자주 나오는 모습의 대한항공. 직전 우리카드와의 경기에서도 풀세트 접전 끝에 3대2로 패배를 했는데요. 두 팀 모두 상당히 높은 공격 성공률을 보였고 상대적으로 범실 관리에서 우위를 보여준 우리카드가 승리를 했습니다. 대한항공 입장에서는 범실이 발목을 잡았던 직전 경기였죠. 임동혁 선수가 31득점에 공격 성공률 52%, 곽승석 선수가 20득점에 공격 성공률 64%, 정지석 선수가 18득점에 공격 성공률 62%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선수들의 공격 컨디션은 상당히 좋은 대한항공이지만 최근 범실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범실 관리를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 팀의 승패가 결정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상대인 KB손해보험은요, 13승 8패로 이번 시즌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한국전력과의 경기에서 김정호 선수와 김홍종 선수가 결장하면서 공수 모두 공백이 생기면서 셧아웃 패배를 당한 KB손해보험. 결국 케이타 선수 한 명으로는 경기를 이길 수 없다는 걸 직전 경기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김정호 선수와 김홍종 선수의 출전이 불투명한 점이 아쉬운 KB손해보험입니다. 케이타 선수 혼자 공격을 하다 보니 공격 성공률 자체는 상당히 높았지만 리시브에서 크게 흔들렸고 상대 서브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졌던 KB손해보험입니다. 케이타 선수가 20득점에 공격 성공률 62%를 기록했고요. 나머지 선수들은 모두 김정호 선수의 빈자리를 전혀 채우지 못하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김홍종 선수는 출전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은 이번 경기이고 김정호 선수는 경기 직전에야 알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김정호 선수가 또다시 결장한다면 케이타 선수 혼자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궁금한 KB손해보험입니다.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 기록을 보시면 두 팀 맞대결은 2승 1패로 KB손해보험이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독 대한항공을 상대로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던 KB손해보험이고 1패도 풀세트 접전 끝에 패배했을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 기록을 비교해보시면 대한항공은 시즌에 비해서 맞대결에서 낮은 공격 성공률을 보이면서 이번 시즌 상대 전적에서 열세를 보여주고 있는 반면 KB손해보험은 맞대결에서 상당히 좋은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픈 상황에서 두 팀 꽤나 차이가 컸던 이번 시즌 성공률인데요. 서브를 제외하면 대한항공은 대부분의 기록이 시즌 평균보다 아쉬운 모습을 보였고 KB손해보험 역시 리시브가 좋은 대한항공을 상대로는 서브에서 큰 재미를 보지 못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김정호 선수가 출전하지 못한다면 대한항공과 상당한 수비 차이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KB손해보험입니다. 또한 출전하더라도 김홍정 선수가 출전하지 못하는 만큼 이전보다는 대한항공 선수들이 오픈 상황에서 좋은 공격 성공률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범실로 패배했던 만큼 이번 경기 범실 관리에 유독 신경을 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범실 관리에 유독 신경을 쓴다면 대한항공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V리그 여자부 KGC 인삼공사와 GS칼텍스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KGC 인삼공사는 7승 11패로 이번 시즌 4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IBK 기업은행과의 경기에서 이번 시즌 원정에서 불안한 경기력이 하나도 떠오르지 않을 만큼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3대0 셧아웃 승리를 가져간 KGC 인삼공사인데요. 디우프 선수가 살아나니까 확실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리시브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공격 성공률, 서브, 그리고 블로킹까지 모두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KGC 인삼공사인데요. 디우프 선수가 27득점에 공격 성공률 47%, 최은지 선수가 10득점에 공격 성공률 53%를 기록하면서 팀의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공격도 공격이지만 중앙에서 박은진 선수와 한송이 선수가 블로킹도 상당히 잡아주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인삼공사인데요. 지난 경기에서 염혜선 세터 대신 하효림 세터를 출전시키면서 상당히 좋은 경기를 보여준 만큼 이번 경기에서는 어떤 세터를 선발 출전시킬지 기대가 되는 KGC 인삼공사입니다. 상대인 GS칼텍스는요, 11승 6패로 이번 시즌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한국도로공사와의 경기에서 3대0 승리를 기록하면서 최근 3연승에 성공한 GS칼텍스인데요. 특히 20점 차 이후 상황에서 선수들이 계속해서 역전을 만들어내면서 경기 후반 집중력이 상당히 좋았던 GS칼텍스입니다. 안정적인 리시브와 높은 공격 성공률, 그리고 서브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GS칼텍스인데요. 러츠 선수가 19득점에 공격 성공률 36%, 이소영 선수가 17득점에 공격 성공률 58%, 강소휘 선수가 12득점에 공격 성공률 38%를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연승을 기록 중이지만 연승 기간 동안 러츠 선수의 공격 성공률이 시즌 초에 비해서 떨어진 모습이 아쉬운 GS칼텍스인데요. 러츠 선수가 주춤하지만 이소영 선수와 강소휘 선수의 컨디션이 올라온 또 반가운 GS칼텍스인 만큼 러츠 선수만 살아나 준다면 더욱더 좋은 경기력이 기대가 되는 GS칼텍스입니다. 이번 시즌 두 팀 맞대결은요, 2승 1패로 GS칼텍스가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라운드에서는 인삼공사가 승리를 했고요. 2, 3라운드에서는 GS칼텍스가 모두 승리는 했지만 상당히 팽팽했던 경기 내용이었는데, 두 팀 이번 시즌 기록을 보시면 시즌 평균과 맞대결 모두 GS칼텍스가 공격 성공률에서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소하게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간차에서는 인삼공사가 재미를, 그리고 오픈 상황에서는 GS칼텍스가 좋은 모습을 보여준 두 팀 맞대결 기록인데요. 두 팀 블로킹은 큰 차이가 나지 않지만 이번 시즌 서브가 좋은 GS칼텍스가 맞대결에서 서브에 우위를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 역시도 두 팀의 에이스 용병 디우프 선수와 러츠 선수의 활약에 따라 경기의 승패가 결정되어질 전망입니다.
디우프 선수가 직전 경기 하효림 세터와 선발을 맞추면서 보여준 공격력은 확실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반면에 러츠 선수는 최근 살짝 하락하는 모습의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는데요. 디그는 좋은 도로공사인 만큼 어느 정도 러츠 선수가 공격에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GS칼텍스가 쉽게 승리를 가져가기는 어렵다고 보여지네요. 홈에서 더 집중력이 좋은 인삼공사인 만큼 디우프 선수가 건재한 이상 쉽게 패배하기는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두 팀의 다득점을 추천드립니다.
저 김상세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